옛날 옛적 한국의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재석이라는 젊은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도시에서 직장을 다니다가 번아웃이 와서 고향 마을로 돌아와 조용히 생활하던 중이었습니다. 재석은 마을이 무척이나 평화롭고 사람들이 친절하여 마음의 안정을 찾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마을에서 며칠 지내다 보니 독특하고 섬뜩한 느낌이 드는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 따르면 한밤중엔 절대 밖에 나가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마을 가운데 오래된 우물 근처에는 절대로 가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면 모두 입을 다물고는 그저 옛날부터 내려오는 금기라는 말만 할 뿐이었습니다. 재석은 호기심이 많은 성격이었습니다. 밤마다 들리는 우물 쪽의 이상한 소리에 대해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지만 사람들은 모른 척하거나 회피하며 대답하기를 꺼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직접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날 밤, 재석은 손전등을 들고 슬그머니 집을 나왔습니다. 달빛이 어슴푸레 비치는 길을 따라 우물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고요한 밤, 벌레 소리마저 들리지 않았고 오직 바람 소리만이 귓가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마침내 우물에 도착했을 때 그는 그곳에서 뭔가 기묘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우물 주위를 둘러보던 중 재석은 우물 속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듯한 희미한 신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그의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고 손전등 불빛을 우물 안으로 비추자 한 여인의 얼굴이 물 위에 떠올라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겁먹은 재석은 뒤로 넘어질 뻔하며 손전등을 떨어뜨렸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꺼지며 사방은 다시 칠흑 같은 어둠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그는 몸을 일으켜 우물 쪽을 다시 보자 그곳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방금 보았던 것이 환영이었을까? 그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날 이후로 매일 밤마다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매번 우물 속에서 손을 내미는 여인을 보게 되었고 그녀는 무언가 말을 하려는 듯 입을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가던 어느 날, 재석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마을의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그 할머니는 오래전부터 마을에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람으로 소문난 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재석의 이야기를 듣고는 깊게 한숨을 쉬며 마침내 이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래전 이 마을에는 아름다우면서도 불행한 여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이를 기다리며 우물에서 날마다 물을 길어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결국 시련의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날이 서 있는 어느 비오는 날 밤 우물에 몸을 던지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그녀의 영혼이 우물에 남아 밤마다 슬피 울며 누군가를 기다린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재석은 갑자기 두려움보다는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그녀가 무척 외롭고 힘들었을 것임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음날 밤 우물로 다시 찾아가 꽃 한 송이를 우물 앞에 두고 속삭였습니다. 당신을 기억할게요. 그리고 당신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그 후로 재석은 더 이상 그 꿈을 꾸지 않았습니다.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고 재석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오랜 세월 동안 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간혹 마을에 방문한 손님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경고를 잊지 않았습니다. 우물은 마을의 이야기가 되었고 사람들은 슬픔과 사랑의 서사를 품은 그곳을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재석은 자신의 불안함을 해결하고 마을에서 평화롭고 안정된 삶을 이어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의 비밀로 남아 앞으로도 조심하기를 잊지 말라는 경고의 메시지로 전해져 내려갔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대학교 때 나는 자취를 시작했다. 학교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작은 원룸으로 처음에는 혼자 산다는 사실이 설렘으로 다가왔다. 방은 그다지 넓지 않았지만 나름 아늑했고 혼자 생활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었다. 자취 생활에 익숙해질 무렵 이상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침대에 누워 책을 읽고 있는데 벽 쪽에서 아주 살짝 긁히는 소리가 들려왔다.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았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사람들이 많지 않은 건물이라 가끔 작은 소음이 들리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며칠 뒤 그 소리는 점점 더 자주 그리고 오랫동안 들리기 시작했다. 항상 깊은 밤 모든 것이 고요할 때쯤이면 어김없이 나타났다. 슥슥 거리는 그 소리는 너무 미세해서 꿈속에서도 귀에 맴돌 정도였다. 혹시 쥐가 있나 싶어 쥐덫을 방 곳곳에 설치했지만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이상하게도 머리가 무겁고 답답해 잠이 오지 않았다. 침대에서 뒤척이며 잠을 청하는데 갑자기 벽에서 들리던 소리가 멈췄다. 한순간 가슴이 철렁거렸다. 뭔지 모를 불안감과 함께 방안을 둘러봤지만 아무것도 달라진 건 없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이상한 냄새가 풍기기 시작했다. 썩은 듯한 냄새와 곰팡내가 뒤섞인 듯한 냄새였다. 곧이어 그 냄새는 더욱 짙어져 숨쉬기조차 힘들어졌다. 결국 참지 못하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켰다. 밖을 내다보니 도로 위에 불빛 하나 없이 새카만 어둠만 내려앉아 있었다. 찬바람에 몸을 떨면서도 한동안 창문을 닫을 수 없었다. 그렇게 또한 밤을 보내고 나는 점점 원룸에서 보내는 시간이 두려워지기 시작했다. 며칠 뒤 친구가 놀러왔다. 나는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이야기를 했다. 친구는 웃으며 무슨 귀신 이야기냐고 농담했다. 하지만 내 표정이 심각한 것을 알았기 때문인지 친구는 잠시 함께 있기로 했다. 그날 밤 우리는 일부러 불을 끄지 않고 잠에 들었다. 그런데 새벽녘 친구가 나를 흔들어 깨웠다. 친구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은 공포에 질린 채로 벌어져 있었다. 방금 봤어. 누가 창문 너머로 우리를 보고 있었어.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았다. 얼른 불을 켰지만 방에는 우리 둘밖에 없었다. 창문을 살펴봤지만 바깥은 여전히 어두웠다. 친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여기 당장 나가자. 우리는 서둘러 방을 빠져나왔다. 그 후로 나는 그 원룸에 돌아가지 않았다. 친구와 나는 마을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지만 모두들 우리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다. 결국 나는 자취방을 계약 해지하고 기숙사로 옮겼다. 그곳에서 겪은 일이 정말로 귀신의 장난이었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장난질이었는지는 끝내 알 수 없었다. 다만 지금도 가끔씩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기분이 들 때면 소름이 돋아 잠을 이루지 못하곤 한다. 그리고 가장 이상한 것은 그날의 그 냄새가 지금도 가끔 코끝에 스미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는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민수라는 대학생이 있었다. 그는 방학을 맞아 외할머니가 사시는 시골 마을로 놀러가게 되었다.
이 마을은 오래된 전설과 이야기가 많은 곳으로 유명했는데 민수는 그런 이야기들을 별로 믿지 않았다. 그러나 이번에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외할머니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분이 이상하게 무거워지기 시작했다. 외할머니의 집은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곳이었다. 나무로 된 문은 삐걱였고 집 주변에는 오래된 나무들이 어둡게 우거져 있었다. 할머니는 민수를 반갑게 맞아주며 맛있는 저녁을 준비해 주셨다. 식사를 마친 뒤 민수는 오랜만에 시골 공기를 마음껏 마시며 밤 산책을 나가기로 했다. 밤이 되자 마을은 깊은 적막에 잠겼고 민수는 달빛을 따라 마을의 낡은 골목길을 걸었다. 그때 길가에 있던 오래된 비석 하나가 그의 눈길을 끌었다. 비석에는 알 수 없는 문자가 새겨져 있었고 그 아래에는 누군가의 낡고 바랜 사진이 붙어 있었다. 민수는 그것을 자세히 보려다가 기이한 한기를 느꼈다. 그 순간 먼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뒤에 조심해 라는 속삭임 같은 목소리였다. 민수는 깜짝 놀라 뒤돌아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는 그저 바람소리겠거니 하고 다시 고개를 돌리려던 순간 바람이 갑자기 사방에서 몰아치며 비석이 심하게 흔들렸다. 겁에 질린 민수는 서둘러 외할머니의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에게 아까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할머니는 순간 표정이 굳어지더니 입을 떼었다. 아마도 내가 본 비석이 이 마을의 전설에 나오는 그 비석일지도 모르겠구나. 오래전 한 여인이 그곳에서 안 좋은 일을 당했단다. 그 이후로 그곳에서는 가끔씩 이상한 일이 생긴다고들 해. 할머니의 말을 듣고 난 후 민수는 그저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 중 하나인 줄로만 생각했지만 마음 한구석에 계속해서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 밤 민수는 설명할 수 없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민수는 자신을 비추는 불타는 숲속에 서 있었다. 불길은 하늘을 찌르듯이 타오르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열기가 느껴지지 않았다. 무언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 고개를 돌리자 아까의 그 여성의 모습이 보였다. 그녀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민수를 바라보며 입을 뻥긋거렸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민수는 숨이 막히는 듯한 공포에 휩싸여 잠에서 깼고 그 즉시 땀에 젖은 채로 외할머니가 계신 방으로 달려갔다. 그 순간 민수의 방 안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려왔다. 도와줘, 제발. 다음날 아침 민수는 외할머니에게 꿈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외할머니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민수에게 경고했다. 이번만큼은 그곳에 절대 가까이 가지 말아라. 그 여인은 아직도 진정한 안식을 찾지 못했단다. 민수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며칠 동안 그 비석 주변에는 가지 않기로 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 여성의 비밀을 풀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다. 결국 민수는 용기를 내어 마을의 기록 보관소를 찾아갔다. 그곳에서 그는 오랜 신문 기사와 기록들을 조사하며 사건의 진실에 다가갔다. 알고 보니 그 여성은 무고한 희생자였으며 그녀의 영혼이 안식을 찾지 못한 채 그곳을 떠도는 것으로 보였다. 민수는 그녀의 사연을 알고는 마음이 아팠고 그녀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 무엇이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결국 민수는 몰래 작은 제단을 만들어 여인을 위한 제사를 지냈다. 그는 기도를 통해 진심을 다해 그녀의 고통을 덜어주기를 바랐다. 그리고 마지막 향불이 꺼지고 나서야 민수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 오랫동안 느껴온 기이한 불안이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이번 여름방학은 민수에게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이 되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세상에는 인간이 이해하기 힘든 많은 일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방학이 끝난 후 민수는 다시 도시로 돌아갔지만 마을에서 보낸 그 날들은 두고두고 그에게 깊은 여운으로 남았다. 민수는 때때로 그 마을과 비석, 그리고 고통받던 여성에 대해 생각하며 그녀가 이제는 평화롭게 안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했다.